자, 잠깐 영상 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2월 21일 화요일 마감시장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국내 증시 움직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상승 종목 550개, 하락 종목 300개, 코스닥은 상승 종목 750개, 하락 종목 738개입니다. 수급을 보시면 양거래소 모두 개인의 순매수세와 기관의 순매도세가 나왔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인의 순매수세가, 코스닥은 외인의 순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크게 변화 없고요. 코스피에서의 외인의 순매수세가 이어지며 비차익 순매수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고, 그에 따른 증시의 상승세에 좀 힘을 실어줬으나 증시가 크게 상승하진 않았습니다. 금일 증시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될 거 역시 수급이었죠. 제가 수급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기억하시죠? 수급이 상당히 중요했었는데 한편으로 좀 아쉬움이 많이 큰 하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어제 마감시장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죠. 코스피가 2거래일 연속 외인의 매도세가 나온 적이 지난 2월 6일, 7일 두 번밖에 없었다. 그렇다는 것을 보면은 금일 외인의 매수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했었는데 금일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것까지는 아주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하나 아쉬운 점이 이 코스닥이에요. 자, 코스닥은 지난 2월 14일부터 지속적으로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퐁당퐁당거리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제가 말씀드렸을 때도 내일 혹시나, 오늘이죠, 어제 기준이니까 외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도세가 나와줄 수는 있다. 하지만 전거래일 어제 외인 차트, 코스닥 종목들의 차트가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냈었고, 뉴욕 증시가 휴장인 가운데 그래도 한 번 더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를 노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감이 붙은 말을 해왔으나 결과론적으로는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결국 수급의 연속성이 전혀 없이 지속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래도 코스닥 역시 상승 마감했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 초반 좀 등하락이 크게 요동치면서 움직인 모습입니다. 장 초반에는 분명 양거래소 모두 개인의 순매수세가 이어졌었고 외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도세가 이어지다 보니 약간 이렇게 위아래로 크게 요동치는 듯한 흐름이 이어졌었고, 하지만 수급이 좀 안정화되면서 결국 코스피는 이렇게 점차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리는 상승과 하락의 폭이 줄어들면서 마감하였고, 코스닥 역시 그냥 완만하게 끝난 모습입니다. 좀 더 자세히 일봉을 보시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도 241선 위로 안착에 성공해 주면서 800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800포인트는 분명히 돌파할 가능성이 커요.
국내 뭐 코스피가 지금 2500포인트 부근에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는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800포인트를 향해 지금 열심히 가고 있단 말이에요. 800포인트가 돌파가 나와주면은 솔직한 말로 900포인트 부근까지는 올해 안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900포인트 이상, 뭐 1000포인트, 코스닥도 이제 1000까지 간다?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코스닥이 다시 1000포인트 돌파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올해 좀 단기 고점, 제 생각에 올해 좀 고점은 한 900포인트 정도를 고점이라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물론 단기 고점으로 본다면 800포인트, 현재도 약간 단기 고점이 맞습니다. 아무튼 그러한 가운데 코스닥도 RSI가 다 과매수, 그쵸? 단기 과열이 좀 있었는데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단기 과열이 좀 풀렸습니다. 하지만 이래도 여전히 지금 코스닥은 단기 고점에 놓여 있다. 이 800포인트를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코스피처럼 위아래로 좀 박스권 800포인트를 돌파해주지 못하고 좀 위아래로 요동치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이어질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뭐 이 점 누가 알겠습니까? 코스닥이 800포인트 확실하게 돌파해 줄 것이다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한 가운데 이런 그래도 800포인트를 목전에 두었다. 이것은 한편으로 어쨌거나 긍정적인 소식이다. 긍정적인 요소라고 저는 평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아쉬움이 좀 큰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충분히 긍정적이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자, 우리는 이제는 뉴욕 증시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이제 뉴욕 증시가 다시 이제는 거래 정지를 멈추고 이제는 다시 거래 정지가 아니죠. 휴장이었으니까요. 휴장을 멈추고 움직일 텐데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이번 주에 어쨌거나 FOMC 회의 의사록 공개가 있잖아요. 분명히 매파적인 발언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 매파적인 발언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큰데 이 매파적인 발언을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좀 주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파적인 발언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거 제가 내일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텐데 어차피 왜냐면은 현지 시간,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내일 장이 끝나고 나오는 거니까요. 매파적인 발언이 지속적이 나오는 건 이미 시장 내에서 알고 있었고, 아시다시피 이번에 CPI나 PPI가 생각보다 높게 나오면서 증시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줬잖아요. 이걸 보고 연준 내에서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좀 강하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면은 증시가 충분히 한 번 더 흔들릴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다, 만약에 매파적인 발언을 해도 어차피 이 정도는 시장 내에서 우리도 알고 있었어, 알고 있던 수준이야 정도로 넘긴다면은 오히려 악재 해소로 인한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FOMC 회의 의사록 어떻게 나오는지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우리나라 금통위도 있습니다. 금리 인상 관련 얼마나 오를 것인지, 뭐 0.25% 금리를 올릴 것이다, 아니다, 동결이다, 이렇게 말이 많은데 보통 동결 쪽에 좀 더 무게가 실리는 분위기입니다. 아마 제 예상도 이번 금통위에서는 금리 인상이 없이 금리 동결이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미국 하는 거 봐서 뉴욕 증시가 만약에 미국에서 금리를 좀 더 추가적으로 올린다, 목표 금리를 좀 더 올리겠다 하면은 그 정도 나중에 0.25 정도 한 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아마 동결 정도, 현재 동결을 지속적으로 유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전거래일 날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좀 더 지켜봐야 될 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도 지켜봐야 될 챗봇 관련주가 또 강세가 나왔죠. 셀바스 AI가 또다시 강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코난 테크놀로지 하며 셀바스 AI, 솔트룩스 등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 현재 주가의 흐름, 이 코난 테크놀로지와 솔트룩스를 보시면은 지난 전고점을 향해 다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전고점 부근에서 일단 저항을 맞을 거라는 생각을 한 차례 하세요. 만약에 챗봇 관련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전고점을 돌파해주지 못할 가능성도 있으니 현재가 부근에서 슬슬 어느 정도 매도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시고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강세가 나오더라도 보시다시피 이 부분에서 얼마나 더 치고 갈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시장 내에서 현재 시장을 지도하는 것, 시장을 지배하는 거는 챗봇 관련주니까 다시금 전고점을 돌파한 다음에 추가적인 강세가 나올 가능성 역시 존재하는 만큼 우리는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는 우리 코스피 수급, 코스닥 수급, 뭐 원달러 환율 이런 거 보시잖아요. 나스닥 선물, 아시아 증시의 전반적인 상황, 비차익 순매수 이런 거 보시는 건 알겠는데 챗봇 관련주에 얼마나 강세가 나왔는지 약세가 나왔는지도 지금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하는 시장입니다. 반드시 체크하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금일 어떠한 이슈가 종목들이 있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커피 롯데제과 수입 원두에서도 곰팡이 독소가 검출되었다. 뭐 시중에 유통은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커피 관련 얘기가 나온다면은 한국맥널티만 보시면 돼요. 한국맥널티가 이 커피 관련 얘기가 나와주면은 항상 강세가 나와주는 사실 유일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항상 주목해 봐야 되는 거는 이 한국맥널티다. 근데 뭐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국맥널티 주목해 보시고, 뭐 단독 3천억 원 투입해서 중국과 북한의 해킹 차단할 사이버 보안 핵심 기술을 만들겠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뭐 보안 관련 얘기가 나와주면은 여기 보시다시피 보안 솔루션, 뭐 사이버원이 좀 강하게 치고 갔으면은 그 밖에 다른 보안 관련주도 동반 강세가 나와줄 수 있었는데 사이버원이 상한가를 유지 못해주고 밀리자마자 다른 종목들 역시 강세가 다소 제한적인 모습입니다. 일단은 정부에서 밀어주는 정부 수혜주, 정부 정책주이고 금액도 꽤나 투입되는 만큼 주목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 레벨 4 자율주행 칩 만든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얘기 속에 오늘 강세, 장 후반에 강세가 나와준 종목은 바로 YIK라는 종목이죠. YIK라는 종목이 강세가 나와줬는데 보시다시피 외인과 기관에 좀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이슈에 민감한 개인 투자자가 강하게 매수를 했다. 강하게 끌어올렸고 거래대금도 좀 강하게 400억 가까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러한 종목 좀 위험합니다. 언제나 이슈 따라 매수하시는 거는 위험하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 우주항공청 최고 전문가 중심으로 연구개발 플랫폼 만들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주항공 관련주가 좀 강세가 나왔죠. AP 위성을 필두로 한 쎄트렉 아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뭐 인텔리안테크 이러한 종목들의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최근 이 항공우주 관련 이슈는 참 많이 부각되고 있어요. 제주도에다가 스페이스X 관련 이슈, 설치 기술을 만들겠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어쨌거나 항공우주 관련주도 현재 단기 고점에 놓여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매수하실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한은 올해 디지털 화폐 CBDC 기반을 마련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CBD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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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BDC 금융, 잠시만요. CBDC 관련주를 제가 적어놓은 게 체포, 에너지, 통신장비, 화폐 여기 있다. CBDC 관련주, 이 디지털 화폐 관련주, KCT, K사인, 한네트와 같은 종목들 장중에 강세가 나와줬고, 하지만 이러한 종목들은 좀 연속성을 가지기 좀 어려웠습니다. 제가 그동안의 경험으로 보면은 이 디지털 화폐 관련 이슈로 강세가 좀 많이 나와준 적은 있는데 연속성은 많이 못 가져줬던 것 같아요. 유럽에서도 이 CBDC 관련 디지털 화폐 관련 이슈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우리나라 국내 수에서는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큰 강세가 나와주지 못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동훈 국회 직접 나가 이재명 체포동의 요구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줬습니다. 이재명 지금 민주당 대표에 대한 그 리스크죠. 그러다 보니 이제 이재명 당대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거에 대한 또 위험성, 그러니까 이제 이낙연 전 대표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던 모습이죠. 삼부토건, 뭐 남선알미늄, 범양건영과 같은 이낙연 전 대표 관련주들이 좀 종목들의 강세가 이어졌었습니다. 장중에 제가 이 유캔스탁 어플을 통해 말씀을 드렸던 뭐 러시아가 니켈 수출 금지를 할 수 있었다라는 그 기사가 올라왔었는데 결국 그 기사가 삭제가 됐어요. 이런 팩트 체크가 안 된 내용들이 지금 시장에 너무 떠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다 주의하겠습니다. 이 시장 내에서 너무 다양한 이슈들이, 찌라시들이 너무 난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그러한 소식 속에 STX 같은 경우는 장중 강세가 나왔다가 좀 크게 밀리는 모습이었고, 뭐 다이나믹 디자인 역시 뭐 장중 좀 강세가 나와주나 싶더니 역시 좀 밀리는 듯한 흐름이 이어졌던 모습입니다. 현대차가 뭐 현대페이 뭐 상표를 출원했다, 뭐 외부 제휴는 미정이다, 뭐 이 정도는 뭐 가볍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전기차 충전소도 뭐 미국에서 만들라는 바이든 뭐 문제 없다 이런 얘기처럼 그 전기차 충전 관련 이슈가 있었거든요. 전기차 충전은 좀 관련된 종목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오늘 디스플레이텍이 상한가에 갔었고 LG 헬로비전 이 두 개의 종목이 가장 좀 대표적인 종목이었고요. 무선 충전 관련 얘기가 나와준다면 이 유라테크도 충분히 긍정적인 종목입니다. 유라테크는 과거 세종시 이전 관련 얘기로 유라테크의 상승 모멘텀이었는데 최근에는 무선 충전, 전기차 충전 관련 이슈로 더욱 강세가 많이 나와주는 종목이에요. 그러다 보니 아모센스가 원래 무선 충전 관련 종목 중 대장주로 뽑혔는데 현재로서는 유라테크가 가장 대표적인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뭐 금일 이슈된 종목, 이슈된 내용은 이 정도로 마칠 수 있겠고, 자, 금일 증시 제가 아침 시장에서도 말씀드렸고 아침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뭐라고 말씀드렸죠? 뉴욕 증시가 휴장인 관계로 국내 증시의 움직임이 다소 제한적일 거라 했었고 실제로 제한적인 움직임이 나와줬습니다. 이러한 제한적인 움직임 속에 뉴욕 증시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일단 미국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좀 밀리고 있거든요. 이 나스닥 선물이 밀린다고 해서 뭐 뉴욕 증시가 꼭 약세로 끝난다 그러진 않아요. 장 초반 약세로 시작할 수는 있어도 좀 끌어올려주는 모습 똑같이 나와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뉴욕 증시의 결과와 함께 국내 증시의 움직임 어떻게 변화할지 그 점 한번 체크해 보시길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저는 내일 다시 한번 아침 시장 브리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